오늘은 아무래도 시장 안에 시오라멘이 좋겠어. 안녕하세요. 솔직한 생활 외식인 츄릅켠입니다. 켠 감기 조심하세요. 아, 이제 건강검진 할 때마다 쪼린다. 운동 좀 해야 되는데 쉽지 않네. 오늘은 오전에 건강검진을 마치고 간단히 혼밥을 좀 하려고 합니다. 뭘 먹을까 하다가 오랜만에 제가 좋아하는 메뉴 라멘을 먹기로 했어요. 근데 요즘 생기는 라면집들의 특징이기도 한데요. 인스타를 통해 매번 바뀌는 라멘을 공지하고 오늘은 몇씩 준비했습니다. 이런 방식이 많아요. 유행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뭐 적응이 쉽진 않습니다. 파리장 오랜만이네. 동래시장 공영주차장은 늘 항상 기다린단 말이죠. 그리하여 오늘은 부산 동래구 복천동 동래시장에 왔습니다. 오랜만이네 동래시장. 그럼 들어가 볼까요? 왔어요. 여긴 여전하네. 아, 오늘 또 사람 많다. 여기 이제 1층에 칼국수 분식집들이 한가득 있죠. 전 예전에 여기 첫 집인 자매 분식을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여전히 여기 이모님은 이 많은 인파를 능숙하게 지휘하고 계시네요. 물론 다른 집들도 다 사람이 많아요. 여러분들은 어디로 다니시는지 참 궁금하네요. 난리 났네 여기도. 아, 젊은 사람들이 줄 서 있는 저긴가 봅니다. 야, 여기 자리 개수가 적구나. 이거 오늘 먹겠나? 이 집입니다. 동래시장 안에 생긴 라멘집 멘초비입니다. 엔초비도 아니고 멘초비. 나중에 사장님께 한번 여쭤볼 수 있으면 여쭤봐야 되겠네요. 근데 나 오늘 먹을 수 있는 건가? 줄이 너무 긴데? 뭐 따로 안내도 없는 것 같고. 야, 이 가능하나? 몰라, 일단 기다려보자. 그렇죠. 다들 요런 바이브를 느끼러 오신 거겠죠? 와, 이거야 어르신들 고구마하고야. 제가 지금 24분부터 줄을 서 있었거든요. 근데 방금 사장님께서 오시더니 이제부터 제 뒤에 오는 분들께 마감이라고 말씀을 전해달라 하시네요. 제가요? 그런 슬픈 소식을요? 오셨는데? 아, 오늘 여기 마지막이라고 알려드리라고 하시던데요.
아, 진짜요?
네.
3시간만 한다는 거 진짜네요.
<laughs> 아, 예.
조금 더 오래 하시죠.
근데 저는 줄 서는 걸 그렇게 피곤하게 생각하지 않는 사람이라서 괜찮습니다. 아유, 또 오셨네. 아, 앞에 여기까지 마감이라고 사장님께서.
아, 마감이에요?
예. 해주시라고.
내 결국 짬뽕 먹으러 갈 것 같다.
네. 맛있게 드십시오. 아, 예. <laughs> 아유, 다음에 안타까운 소식을. 예, 사장님 혼자 운영하시기가 쉽지 않아 보이고요. 주문도 키오스크로 직접 해야 되나 보다. 백반이나 먹으러 갈까? 여기 2층에도 맛있는 국수집 있다던데. 에? 어찌 어머님들이 오셨네? 여기까지 하고 마감이라고 하시던데요.
우리 마감이라고요?
아까
네네. 아, 괴로워. 올 때마다.
<laughs> 안 그래도 지금 30분 넘게 있었네요.
아, 그래요?
예. 어제 자주 허탕 치신 분들인가? 메뉴 다 잘 보이진 않지만 소금라면, 간장라면 딱 두 가지만 있고요. 옵션에 계란 필수라고 적혀있는 거 보면 처음부터 계란이 안 들어가나 보죠. 전 주문이 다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두 그릇을 시켰고요. 계란은 하나만 추가를 했습니다.
죄송한데 지금 계란이
아, 계란은 없어요? 그러면 없으면 없는 대로 보자. 먼저 계산하자. 야, 앉기까지 50분 딱 걸렸네요. 야, 나오는데도 오래 걸리겠다. 이게 솥이 하나구나. 면이 두 개씩만 나오는 시스템입니다. 물을 마시고 있자. 물이 없네. 요 옆에 분 나가시면 가져와야지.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두 분이 국물을 남기셨네. 콸콸콸콸콸콸콸. 그럼 꺼내야지. 안 가져왔어. 숟갈 없이 젓가락.
우리는 계란 안 시키지?
아유, 이분들도 아까 들어가셨는데 이제 받으시네. 아마 맥주 들었을걸요?
맥주.
그렇지 않았을까요?
아, 그렇겠네.
맥주를 파는 것 같던데. 아, 숟가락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오, 나왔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오, 노르스름하네. 소금라면입니다. 9,500원. 메뉴에는 라멘이 아니라 라면이라고 적혀 있었어요. 그래, 계란이 없지. 아, 이외에 이 대파는 흰 부분만 쓰나 보네요. 그리고 굵직한 멘마가 두 개 있지요. 아유, 하얀 건 닭고기가 들어있나 봅니다. 이건 약간 훈연한 돼지고기 같이 생겼네요. 기름 크기가 상당히 큰데요. 첫인상은 닭백숙 국물 같은 색깔이에요. 오, 간이 센데? 막 삼계탕 국물 같을지만 알았는데 아니네요. 아마 어패류로 같이 육수를 내셨겠죠? 닭국물의 감칠맛이 기본적으로 진한데, 아, 근데 제가 좀 짜게 먹는 편인데도요, 이거 굉장히 짜네요. 하긴 소금라면이니까요, 그죠? 근데 일본에서도 안 짠 소금라면이 있었고 소금라면이 아닌데도 굉장히 짠 게 있었어요.
어머야. 오빠 유튜브세요? 맞지?
<laughs> 면발은 기본적으로 부드러운데 무게감은 느껴져요. 근데 계란을 먼저 먹었으면 짠맛이 좀 덜했을까? 아닐 것 같아. 짜긴 짜다. 그러고 보니 여기는 반찬이 하나도 안 나오는군요. 요건 아주 씹는 맛이 좋아요. 이 비슷한 국물 맛을 다른 라면집에서도 먹어봤던가 처음인 것 같은데요.
이게 소금 라면이고요.
소금예.
와, 이거 엄청 부드럽네. 야, 널하이 그렇습니다. 거의 아구간 직전만큼 부드럽다. 제가 돈코츠 라면과 차슈를 좋아하긴 하는데요. 닭고기를 이렇게 만들 수 있구나 도 싶네요. 근데 이제 짠맛에 살짝 적응했나? 이렇게 큰 걸 이렇게 얇게 써실 수도 있구나. 두 점 같은 한 점인데 어떻게 이걸 두 번에 나눠 먹어? 아니면 한 번에 먹어? 아니 뭐 사나이는 한 번에 가는 거지.
뭐 있어? 내 없나? 있네.
아, 있나?
마찬가지로 엄청 부드럽습니다. 순둥한 베이컨 같은 느낌도 있고요. 아, 옆에도 국물을 다 못 드셨구나. 다 아이야. 아, 왜 짜다면서 한 방울도 안 남겼냐고요? 왜 가끔 그릇 밑에 글씨 써져 있는 라면집들이 있었거든요. 다 마시고 그걸 보는 재미가 있었더랬죠. 완식!
그저 설거지 해야 돼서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제가 입가심 하셔야 돼요.
예. 감사합니다.
손 한 잔.
오, 그럼 종이컵으로? 요거 한잔 하실래요?
아니에요.
<laughs> 나눠서 먹어요. 제가 혼자 먹으면 많아요. 같이 드려야지.
<laughs> 예, 컵도 주셨네요.
마실 게 있습니까?
오빠야 어딨니?
아니, 저는 컵 주셨네, 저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예, <laughs> 건배.
갑자기. <laughs> 건배.
<laughs> 짠. <laughs>
아, 시원하다.
어제 좀 새로우시죠?
응.
<laughs> 칼국수 또 먹다가 그죠?
옛날 저 집에 수제비 먹었는데.
수제비? 어디요?
저 집에 수제비 진짜, 진짜 맛있어요.
요 뒷집이요? 어디, 요 중엔 어디 가세요, 주로?
엄마서.
아, 엄마 손 여기, 바로 여기. 아, 오늘 고급 정보를 또 얻었네.
저는 수제비 좀 두껍게 해갖고 먹거든요.
예. 예.
다른 사람들은 얇게 먹대. 나는 씹는 맛이 없더라고.
<laughs> 두껍게 해달라면 또 두껍게 해주시네요.
자기도 만들기 좋지.
아, 그렇죠. 간이 세다. 어머님들한테는 더 그러시겠죠.
먹보세요.
아, 네.
많이 드세요.
아, 네.
잘 먹었습니다.
살펴가세요. 네. 한 그릇씩 나오니까 오히려 좋아. 요건 생각보다 금방 나왔네요. 감사합니다.
간장은 드시다가 후추 조금 뿌려 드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거의 비슷한 구성이구만. 간장라면입니다. 9,500원. 아하, 여기는 대파의 초록 부분만 쓰시는군요. 구성은 똑같구나. 여기는 초록파가 들어가고, 얘는 더 굴빵한 것 같다. 두 그릇째 다른 건 다 같은 구성이니까요. 국물을 먹어보고 어느 게 더 제 취향인지만 확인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것도 염도가 막 혀가 아릿하다. <laughs> 이제 뭐 약간 감각이 없는 것 같아요. 간장 탄맛, 그 탄맛까지는 아니고 그 뭐라 하지? 아무튼 간장 맛이 확실히 난다. 면은 마찬가지로 고등면이고요. 저는 소금 라면이 좀 더 제 취향 같습니다. 왜냐면 거기서 좀 더 다양한 국물 맛을 느낀 것 같아요. 약간 이게 무슨 맛이지 하고 갸웃갸웃거리면서 계속 먹는 재미가 있었는데 얘는 좀 간장 맛이 압도적이다. 닭고기가 어찌 이리 부드러우면서 탄력 있지? 여긴 닭고기가 돼지고기를 이겨버리네. 고기가 너무 크다 하시는 분들은 손쉽게 갈라집니다. 마무리 싸. 요거는 짜다. 지금 쉬는 요일은 따로 정해진 게 없이 하고 계시죠?
네, 원래라면 시장 쉬는 날이 첫째, 셋째 주가 시장 문을 닫거든요.
네.
그래서 그때는 쉬고 있고 한 번씩 제가 재료 하다가 조금 안 좋거나 조금 그러면은 그냥 쉬어가지고 있어요.
네. 네, 그런 이제 인스타그램에 공지를 네이버.
네, 인스타나 아니면 네이버나 맵에 카카오맵이나 하면 휴무로 돌려놓거든요.
아, 휴무로.
근데 이제는 작업량도 늘리고 해서 그냥 계속 쭉 갈까 하는데 만들 때마다 조금 달라져서.
네. 아, 네. 이거는 뜻이 있나요? 멘초비는?
제가 원래 라멘을 시작하게 된 게 니보시 라멘, 일본에서 라멘 나기라고 유명한 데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먹고 아, 니보시 라멘을 하고 싶다 해서 그냥 엔초비, 멘초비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아, 네. 아, <laughs> 아, 엔초비에서 온 거네요.
네, 아직 니보시나 이런 거 호불호가 셀 것 같아서 우선 좀 무난하게 하고 싶어요.
네. 네네. 네, 시어로. 아, 네. 완식. 잘 먹었습니다. 보자가자 계산했다. 네, 사장님 잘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여기 떨어지셨다. 여기 떨어지셨어요. 떨어지셨어. <laughs> 예, 핸드폰이랑 다 떨어져 버렸어.
아니, 조금이야. 또 야야. 핸드폰 어디 나는데 그거 다.
<laughs> 밑에 떨어졌어. 예, <laughs> 맛있게 드세요.
고맙습니다.
<laughs> 역시 시장은 우당탕 당하는 맛이야. 으쌰. 네, 잘 먹고 나왔습니다. 일단 짜다, 그리고 <laughs> 재밌다. 시장 안에 라면집이 생긴 경우는 있지만 이렇게 동네 시장 1층에 생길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습니다. 존재만으로도 바이브가 넘치고요. 힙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그럼에도 고려사항이 있다면 염도가 꽤 강한 편이다. 짜게 먹는 저한테도 쉽지가 않았다. 그리고 사실 맛은 막 취향이 있고 호불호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운영상의 불편한 점들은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웨이팅 관리가 안 되고 메뉴 안내에도 적극적인 가게는 아닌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었고요. 사장님의 나이브한 템포도 좀 답답하게 느끼실 분도 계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줄이 계속 서 있는 이유가 이게 회전율이 그렇게 좋진 않더라고요. 사장님이 음식 외의 관리를 어떻게 하실지가 앞으로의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닭고기의 부드러움이 특히 인상적이었고요. 다른 데서는 잘 못 먹어본 맛이라서 한 번쯤은 먹어볼 만하다 싶습니다. 나중에 니보시 어떻게 하실지 궁금하네요. 근데 그때도 웨이팅이 있다 그러면 칼국수! 아, 그리고 선택지가 많이 없다는 거, 사이드 메뉴도 없다는 것도 고려사항이 될 수가 있겠지요. 공지를 그때그때 확인해야 된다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반짝하는 가게가 아닌 시장에서 롱런하는 라멘집이 됐으면 좋겠네요. 참고로 인스타그램에서 동래구 츄릅츄릅켠 면집 해시태그를 검색하시면 더 많은 후기를 참고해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츄릅켠은 다음에도 맛있고 솔직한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맛있는 식사 되세요. 안녕. 크롬 걸어가세요. 1시간 40분 4,200원.
네.
감사합니다.